구약 성경의 거의 끝부분에 있는 말씀이죠. 학개, 스가랴, 말라기. 사실 이 스가랴에 대한 설교는 우리가 자주 듣지는 못하는 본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본문이 조금 어렵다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우리에게 익숙하지 않다고 해야 될까요? 아무튼 이 학개, 스가랴 뭐 이런 성경들을 우리가 많이 조금 다른 성경에 비해서는 조금은 자연스럽게 접하지 못하는 성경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이 스가랴서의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이 성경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가 무엇인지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은혜를 나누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하나님께 범죄함을 통하여서 앗수르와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하게 멸망을 당해버렸죠. 특히 이 앗수르 이후에 바벨론이란 나라가 등장하면서 이스라엘과 함께 북이스라엘과 함께 남유다와까지 완전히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대략 한 70년 정도의 포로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70년이 지나서 하나님의 은혜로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세 차례에 걸쳐서 다시 고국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 1차는 스룹바벨이 지도자가 되어서 돌아오게 되는데 그 스룹바벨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국으로 돌아온 후에 기록된 성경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스가랴의 말씀과 또 스가랴 바로 앞에 있는 학개서의 말씀입니다. 학개는 비교적 짧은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학개의 내용을 아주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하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성전도 무너져 버렸거든요. 그 무너진 성전을 하나님께서 새 힘을 주셔서 건축하게 하시는 내용들이 이 학개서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1년에 한 번씩 구약의 파노라마의 강의를 하는데 그때에 이 선지서들을 아주 살짝살짝씩 다룹니다. 그래서 이 어떻게 하면 이 성경을 어떤 내용인지 대략 좀 기억할 수 있을까 하면서 제가 좀 드리는 말이 있는데 여러분들에게도 한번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해요. 학개서는 이 성전을 건축하는 이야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성전을 건축하는 이야기가 학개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부르시는 거죠. 누가 누가 내 이 성전을 건축할까? 그때 학개가 손을 들고 이야기합니다. 제가 할게요. <laughs> 네. 그래서 이 성전을 건축하는 이야기 <laughs> 조금 늦게 이해가 되시는 분도 계시는 것 같아요. 제가 할게요. 제가 한다는 말입니다. 제가 건축할게요. 그래서 백성들과 함께 무너진 성전을 건축하는 이야기가 학개입니다. 학개가 할게요. 그래가지고 성전을 건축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성전을 건축하는 동안 이렇게 일들이 잘 진행되어지면 너무나 좋은데 주변에 끊임없이 성전 건축을 방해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낭망하고 좌절하면서 이 무너진 성전을 어떻게 하면 다시 세울까 매우 힘들어하고 곤란해하고 있을 때가 있었는데, 그때에 또 이 스가랴 선지자가 나타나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제 스가랴 1장부터의 말씀으로부터 시작되는데요. 자, 스가랴서 1장 2절과 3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가 한번 봉독해 드릴게요. 여호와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심히 진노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니라. 자, 지금 하나님께서 과거 행하였던 조상들을 예로 들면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그들은 내 말을 듣지 않았다. 그러므로 너희는 내 품으로 다시 돌아와라 하고 하나님께서 돌아옴에 대한 촉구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생각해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미 돌아왔어요. 어디로부터 돌아왔죠? 바벨론으로부터, 포로로부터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쩌면 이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미 우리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돌아왔는데, 고국 땅으로 돌아왔는데 왜 하나님께서는 또 돌아오라고 말씀하실까? 무엇을 돌아오라고 하시는 것일까? 라고 의문을 품지 않았을까 싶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온전하게 이해하지 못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장소적인 돌아옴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의 돌아옴, 회개를 그들에게 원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너희 조상들이 나의 말을 듣지 않았는데 너희만큼은 나의 말을 듣고 돌아와 이제 내가 너희에게 허락할 그 아름다운 나라를 이루어갔으면 좋겠다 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스가랴를 통해서 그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돌아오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1장 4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4절의 말씀은 다 함께 한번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 옛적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외쳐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악한 길, 악한 행위를 떠나서 돌아오라 하셨다 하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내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조상들을 본받지 말고 그들은 내 말을 듣지 않았는데 너희는 좀 들었으면 좋겠다 하면서 하나님께서 스가랴를 통해서 지금 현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그들의 돌아옴입니다. 그들의 회복이에요.
그런데 그들이 잘해서였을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여전히 그들의 마음은 하나님께로 돌아서 있고 무엇을 돌이켜야 되는지 제대로 알지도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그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과거에 그러하셨듯이 돌아오라. 너희가 제발 좀 돌아오라. 그리고 이제 1장에 그렇게 돌아오라 라는 메시지와 함께 1장 하반절부터 6장에 이르기까지 8개의 환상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세요. 그러면서 나는 지금 너희가 포로로 끌려갔다 돌아온 동안 내가 아무 일을 하지 않았던 것이 아니다. 너희를 위하여 나는 현재도 앞으로도 끊임없이 이 일들을 이루어갈 것이다 하며 하나님께서 8가지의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회복해야 될 나라, 그들이 바라야 할 소망에 대해서 일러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스가랴서를 보면 다른 선지서보다 더 메시아에 대한 소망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실 메시아, 나귀를 타고 겸손하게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시는 메시아, 그리고 은 30에 팔려나가는 그 메시아에 대해서 예언한 성경이 스가랴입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도 제가 조금 쉽게 기억하기 위해서 구약의 파노라마 때 이렇게 종종 제가 말씀드리긴 하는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어떻게 오셨는지 아세요? 이 땅에? 예. 스가랴가 그 약어가 슥이거든요. 슥 오셨어요. <laughs> 그리고 나귀를 탈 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타셨게요? 예, 슥 타셨습니다. 은 30냥을 예, 어떻게? 슥. 예. 스가랴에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예수님에 대한 소망과 희망을 가지며 그들이 바라야 할 세상을 하나님께서는 꿈꾸게 하셨죠. 그래서 비록 너희는 그동안 나의 말을 듣지 않고 너희 조상들이 그랬던 것처럼 너희도 여전히 그러하나 내가 바라는 것은 너희가 돌아오는 것, 회개하는 것, 돌이키는 것이다 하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8가지의 환상을 보여주신 후에 이제 7장과 8장에 들어서는 하나님께서 본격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시고자 하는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자, 8장 2절의 말씀을 우리 다 함께 한번 봉독해 보겠습니다. 8장 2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그를 위하여 크게 분노함으로 질투하노라. 아멘. 좀 이 말씀을 조금 더 우리가 받아들이기 쉽게 새번역 성경을 제가 읽어보았는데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나는 시온을 열렬히 사랑한다. 누구라도 시온을 대적하면 용서하지 못할 만큼 나는 시온을 열렬히 사랑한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뜨겁게 열렬히 그 누구도 대적하지 못하게 하나님께서는 그 땅을 사랑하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거죠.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그 모습대로 살아가게 된다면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모든 사람들이 그 성 안에서 참된 행복을 누리며 살아가게 될 것이고, 과거에는 그들이 씨를 뿌려도 열매를 맺지 못했는데 씨를 뿌린 그곳에서부터 열매를 맺고 많은 포도나무의 열매를 맺을 뿐만 아니라 그들이 노동한 수고의 대가를 충분하게 거둬들일 수 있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며 그 땅에서 복을 누리며 살아가게 될 것이다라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땅을 너희가 좀 끊임없이 소망하며 바라면 좋겠다. 내가 너희에게 원하는 것은 그것이다 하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이어가시죠. 그러면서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이어가고 계세요. 그런데 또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우리 8장 14절의 말씀인데 이 말씀 또 다 함께 한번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 조상들이 나를 격노하게 하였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기로 뜻하고 아니하였으나 이제 내가 다시 예루살렘과 유다 족속에게 은혜를 베풀기를 뜻하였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뉘우치지
하나님께서 정말 너무 마음이 아프셨던 것 같아요. 또 조상들의 이야기를 또 하세요. 너희 조상들이 나를 격노하게 하였을 때에 나는 그들을 벌하기로 작정하였고 그 마음을 돌이키지 않았다. 나는 그들을 정말 벌 주었다 하면서 그 조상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셔요. 그런데 15절에는 어떤 말씀으로 이어가시죠? 이제 내가 다시 예루살렘과 유다 족속에게 은혜를 베풀기로 뜻하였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의 행동과 삶을 보시며 심판과 또 판단을 하시며 그들에게 벌을 주셨는데 이제 그들에게 주실 것은 벌이 아니라 다시 다시 한번 은혜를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시면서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도대체 하나님께서 무엇 때문에 그렇게 격노하셨을까? 무엇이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였을까? 여러분, 우리는 이 성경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다라고 우리는 충분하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범죄함 이전에 그들이 사실은 행했던 범죄는 무엇이었냐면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았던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들과 분명하게 약속을 하셨어요. 너희가 내 말을 듣고 행하면, 내가 너희에게 일러준 이 율법대로 살아가게 되면, 너희가 이 모든 우상들을 제거하여 버리고 내 말을 따라 살아가게 된다면 내가 너희에게 복을 줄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대로, 자신의 욕망대로, 욕정에 이끌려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갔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참 아프게 했죠. 하나님께서는 참으셨습니다. 얘들아, 이제 돌아와야 되지 않겠니? 돌아와야지. 돌아와 하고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들의 귀를 닫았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그들이 원하는 대로, 그들의 마음에 원하는 대로 그들에게 주어진 삶들을 살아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또 참으세요. 얘들아, 돌아와야지. 이제 그만하고 돌아와 하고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여전히 귀를 닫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래서 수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시고 또 메신저들을 보내셔서 그들을 설득하게 하셨고 또 그들에게 선포하셨지만 그들은 끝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그래도 나라가 완전히 멸망해버리는 상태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편에서는 그들에게 최후의 벌을 주신 거예요. 그런데 그 벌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완전히 멸망시키셨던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그들을 용서하시고 회복의 길을 열어주고 계시는 거죠. 이제 내가 다시 은혜를 주기를 내가 작정하였다. 우리에게 다시 은혜 주기를 작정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나누면서 이 말씀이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된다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늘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 살아간다고 하지만 우리가 얼마나 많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귀를 닫고 또 마음의 문을 닫은 채 살아가는지 모릅니다. 사랑하라, 인내하라, 용서하라, 섬기라, 베풀라, 나눌라, 나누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얼마나 많이 사랑하지 못하며 살아가고 얼마나 많은 것을 나만을 위하여 욕심을 부리며 살아가는지 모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부터도 그래요. 그러한 삶들을 살아가면서 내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가 맞나? 내가 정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온전한 삶을 살아가고 있나? 하는 의구심을 가지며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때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그러나 그래도 이제 내가 다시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겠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러한 메시지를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들은 완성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여전히 부족합니다. 여전히 죄악 가운데 놓여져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메시지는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이 메시지가 던져진다 저는 믿어요. 우리는 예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온 것처럼 우리도 어쩌면 예배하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는 예배해야 된다. 우리는 정말 기도하고 있어요. 그런데 어쩌면 하나님께서 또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기도해야 된다. 내가 사랑한다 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또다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사랑해야 된다. 우리는 온전하게 예배하고 있고 기도하고 있고 사랑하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우리는 너무나 부족하고 연약한 자로서 우리는 더 나은 예배를, 더 나은 기도와 사랑을, 섬김을 해야 되는 자들임을 우리는 기억하며 오늘 하루를 겸손하게 주님 앞에 살아가야 하는 자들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걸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이미 돌아왔는데요. 바벨론으로부터 돌아왔는데 뭘 더 돌아오라고 말씀하신, 우리는 더 이상 돌아갈 곳이 없습니다. 아니, 너희의 지금 있는 위치가 돌아온 것 말고 너희의 마음과 생각과 삶이 돌아와야지, 그것이 돌아와야지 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희는 여전히 부족하지만, 너희가 돌아올 힘이 없지만 내가 은혜를 베풀겠다. 너희에게 이 메시아를 보내어 너희가 감당 못할 그 모든 짐들을 대신 지게 하시며 그 메시아를 통해서 너희를 구원하며 이끌어가겠다 하고 하나님께서 이 소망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소망을 바라며 이제 그 소망을 가진 자, 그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은 자들이 어떠한 삶들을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 16절과 17절의 말씀이에요. 이 두 절의 말씀, 16절과 17절 두 절의 말씀을 우리 다 함께 한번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행할 일은 이러하니라. 너희는 이웃과 더불어 진리를 말하며 너희 성문에서 진실하고 화평한 재판을 베풀고 마음에 서로 해하기를 도모하지 말며 거짓 맹세를 좋아하지 말라. 이 모든 일은 내가 미워하는 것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은혜를 받기 위해서 이러한 일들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은혜 베풀 길을 작정하였노라. 그러므로 은혜를 받은 너희는 그 은혜에 감사와 찬양을 하며 이렇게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어떻게 살아가야 된다고요? 진리를 이야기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리를 말해라. 여러분, 우리는 오늘날을 살아가면서 얼마나 거짓된 것들 속에서 살아갑니까? 수많은 거짓말들 속에서 살아가요. 남을 속이려고 하고 또 속임을 받기도 합니다. 저는 이 진실을 말하는 것이 우리 삶 가운데 얼마나 중요한지 많은 순간순간들을 통해서 깨달아요. 진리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믿으며 살아가는데 어찌 우리 입술을 통해서 거짓말을 증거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진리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 제 마음속 깊은 곳에 늘 남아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신앙생활을 비교적 조금 늦게, 제대로 된 신앙생활을 늦게 시작했습니다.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신앙생활을 했는데요. 물론 어렸을 때에 교회를 다니긴 했죠. 근데 중학교 1학년, 2학년, 3학년 때는 교회 문턱도 밟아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참 감사하게도 늘 마음속에 아, 교회 가고 싶다, 교회 가고 싶다 그런 마음들은 있었어요. 그런데 그 사춘기 때에 그 누구의 부름도 없이 혼자 교회 간다는 건 참으로 힘든 일이었습니다. 근데 마음속에 늘 교회는 가고 싶다 그런 마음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교회는 제가 중학교 때 다니진 않았지만 어렸을 때에 한 번쯤 들어봤을 만한 그 말씀이 저는 머릿속에 늘 있었어요. 어떤 말씀이냐면 예수님께서 하셨던 산상수훈의 말씀이거든요. 너는 하늘로도 맹세하지 말고 땅으로도 맹세하지 말라. 옳으면 옳다, 아니면 아니다 하라 라는 말씀이 이상하게도 제 머릿속에 늘 남아있었어요. 그래서 친구들하고 왜 어렸을 때도 친구들에게 놀면 야, 너 하나님께 맹세해봐, 너 하늘에 맹세해봐, 그렇게 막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때 절대로 맹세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 말씀이 생각나서 교회를 다니지 않았는데도. 그래서 저는 늘 진실만을 이야기하려고 애썼던 기억이 나요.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게 살아가는 것, 또 그 진실함을 이야기하는 것, 그것은 그리스도인으로서 마땅히 해야 될 일이 아닐까 싶어요. 하나님께서 진리이시며 참이신데 어찌 우리 입술을 통해서 거짓이 증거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많은 사람과 더불어 이웃과 더불어 진실함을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또 무엇을 이야기하죠? 너희 성문에서 진실하고 화평한 재판을 베풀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성문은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기도 하였습니다.
법정이기도 하였고 사회적으로 모여서 함께 활동했었던 공간이기도 하였습니다. 그곳에서 많은 일들이 이루어졌어요. 그런데 거기에서 금전적인 거래가 이루어지며 금전적인 이익에 따라서 거짓 증거들과 함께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었던 일이 일어났던 것이죠. 그래서 한쪽으로 기울어진 재판이 이루어지게 되므로 사람들뿐만 아니라 그 공동체가 굉장히 힘든 일들을 받아들이며 살아갔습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너희는 성문에서 진실하고 화평한 재판을 베풀라. 화평한 재판, 화평하게 되는 일들을 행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삶들을 살아가며 가정이나 또 교회 공동체나 또 우리가 속한 공동체 속에서 어떠한 일들을 결정할 때에 그것이 정의이기 때문에 내가 그것을 밀고 나가는 것 너무나 중요하지만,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나의 말씀으로 받아들인다면 나의 주장을 앞세우기 전에 그 공동체가 정말 화평을 이룰 수 있는 내용인가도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될 거예요. 그래서 함께 화평하게 그 모임이 이끌어질 수 있도록 우리는 힘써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17절의 말씀은 이러한 말씀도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마음에 서로 해하기를 도모하지 말며 거짓 맹세를 좋아하지 말라. 이 모든 일은 내가 미워하는 것이니라. 지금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에 대해서 쭉 열거를 하고 있습니다. 진실을 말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것이고요. 성문에서 화평한 재판을 베푸는 것, 그것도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거짓 맹세를 하면서 서로를 해하는 것, 이간질을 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겉으로는 하하 호호 웃으면서 속으로는 비웃는 이중적인 태도를 갖는 것, 그런 일들을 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이라고. 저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며 동시에 주의 은혜를 입은 자로서 우리 모두가 살아가는 줄 믿습니다. 저는 하나님과의 1대1 관계 속에서 정말 기쁘고 즐겁게 살아가는 것도 너무나 중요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본다면 한 공동체가 주 안에서 함께 세워져 가는 것, 그것도 얼마나 중요한 일인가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입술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공동체가 세워지고 있습니까? 아니면 여러분들의 입술 때문에 그 공동체가 힘들어하고 있습니까? 한번 기억해 봐야 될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은혜를 입은 자라면 진실을 말하며 진리를 말하며 늘 화평케 하는 일들을 행할 뿐만 아니라 서로 해하려고 하는 모습을 다 죽이고 거짓 맹세로 남을 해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을 행할 수 있는 이 시간 예배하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바벨론으로부터 돌아온 자라면 이러한 삶들을 너희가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진리를 전해야 되고 화평케 해야 되며 정직하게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돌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초청하세요. 얘들아 돌아와라. 얘들아 돌아와라. 예배하고 있는 우리에게 진정한 예배를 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이사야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마음을 다하여 정성껏 제물을 준비하여 하나님 앞에 나가 제사를 드렸거든요. 예배를 하였거든요. 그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평가하셨냐면 너희는 마당만 밟고 돌아가는 자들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그렇게 말씀하셨나요? 그들의 손에는 피가 가득하고 그들은 진실을 말하지도 못하며 정직과 공의와는 동떨어진 삶들을 살아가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이 아무리 좋은 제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왔다 하더라도 너희는 예배를 하고 돌아간 것 같지만 너희는 아니, 마당만 밟고 돌아간 거야 라고 평가를 하셨어요. 여러분, 어쩌면 오늘을 우리가 이 시간을 내어 주님 앞에 나와 믿음의 예배를 드리지만 오늘 8장 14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 가운데 있는 내용들, 정직함과 선함과 화평과 또 거짓 증거를 하지 않는 그런 일들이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 없다면 어쩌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모습으로 드려질 수 있는 예배가 될 수 있다고 우리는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시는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가 되기를 소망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삶들을 진실과 정직과 화평으로 이끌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